I sing a simple song of love to my Savior, to my Jesus. I'm grateful for the things you've done, my loving Savior, oh precious Jesus. My heart is glad that you called me your own. There's no place I'd rather be than in your arms of love. In your arms of love, holding me still, holding me near, in your arms of love. I sing a simple song of love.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말씀을 읽기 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오늘 우리 드디어 우리 성경책의 마지막 장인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어디부터 따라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창세기부터 시작을 했었죠. 우리 7월 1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약 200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요한계시록까지 오게 됐던 이 기간을 보니까 200일 정도 거의 이제 매일 20분에서 25분 사이 짧다고도 할 수 있고 길다고도 할 수 있는 그 시간들을 함께 해오시면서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laughs> 고생 많으셨고 또 오늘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드디어 우리가 요한계시록만 보면은 하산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의 서막을 처음 오늘 뗄 텐데 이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책 한 권만 여러분 이제 사실은 배워가셔도요, 목사님이랑 같이 성경을 읽었던 어떤 이점이라고 할까요? 충분히 이 시간을 여러분 할애하신 보람이 있으실 겁니다. 왜냐면 요한계시록은 기록된 그 날부터 지금 오늘 이 시간까지 항상 어려웠던 책이었기 때문이에요. 이게 여러분 우리에게만 어려운 책이 아니라 어떤 성경학자건 어떤 신학자건 계시록이 어렵지 않다고 말하시는 분은 아무도 안 계십니다. 계시록은 항상 어려웠었다는 거죠. 근데 목사님도 어렸을 때는요, 요한계시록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심지어 여러분 목사님 어렸을 때 요한계시록은 함부로 보지 말라고까지 들었습니다. 목사님 아버님께 계시록 보지 말라고 했어요. 그때는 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명확한 해석한 그런 내용도 많이 없었을 뿐더러 책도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단들이 하도 요한계시록으로 장난을 많이 쳐가지고 계시록을 가르친다? 그러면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목사님들의 마음 한구석에요, 이 계시록 컴플렉스가 있었어요. 요한계시록을 누군가 물어보면 어떡하나라는 그런 <laughs> 찜찜한 그런 늘 마음이 목사님들 안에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단에 대한 연구도 많이 활발하게 진행이 됐고 또 계시록에 대한 연구들이 많이 나오면서 대부분 이 계시록에 대한 해석이 물론 이제 해석의 다양한 부분은 있지만 완벽하지는 않지만 거의 대부분이 정리가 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을 바라보는 몇 가지 이론들이 있는데 이제 목사님은 여러분 계시록을 설명을 드리면서 최대한 해석을 하지 않고 또 이 성경에 기록된 문자의 내용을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목사님 나름대로 그게 가장 건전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또 정말 탁월하신 <laughs> 성경학자시잖아요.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늘 목사님이 자주 하는데 이 정말 이런 분이 또 나올까 싶을 정도로 목사님은 <laughs> 존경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담임 목사님 설교를 들으셔도 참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 또 이제 아쉬운 거는 강의를 1장부터 쭉 해주시는 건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목사님과 같이 성경을 읽는, 계시록 성경을 읽는 시간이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그 계시록의 배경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요한계시록은 왜 지금까지 그토록 수많은 학자들에게 어렵다고 인식이 되었는가? 무엇이 그토록 요한계시록을 어렵게 했는가? 여러분 이걸 알면은 요한계시록의 특징을 조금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특징. 그래서 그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첫 번째 요한계시록이 어려웠던 이유는요. 요한이 영상으로 자기가 보고 그림으로 봤는데 그림은 한 장도 그려놓지 않았습니다. 글자로만 그걸 옮겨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영상이나 그림으로 본 거를 글로 옮겼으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본 것을 100% 정확하게 옮기는 거에 한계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신 그 말씀과 또 가장 필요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위해 부족함 없는 이 계시를 주셨지만, 요한이 또 그렇게 적게 하셨지만 또 그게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림을 똑같이 우리가 글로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결정적으로 어려웠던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보면은요, 무슨 상징도 진짜 많고, 그리고 이제 이걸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은 조금 더 와닿을 텐데 글자로 기록을 하니까 좀 와닿지 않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게 어렵게 한 거죠. 두 번째는 이 요한계시록뿐만 아니라 다른 성경에 대해서도 우리가 좀 부족했어요. 이 요한계시록은 여러분 요한계시록만 본다고 해서 알 수 없습니다. 절대 몰라요. 워낙에 상징적인 단어가 많기 때문에 구약 성경부터 이 신약 성경까지 쭉 차례대로 읽어와야지만 계시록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하나님께서 이 성경의 다른 이 성경을 정말 신실하고 성실하게 65권을 공부하신 분들에게 계시록을 알 수 있도록 하시고자 하는 그런 뜻이 있지 않으실까 싶을 정도로 여기 상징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어려웠던 거죠. 다른 성경들을 모르면 안 보여요, 아예. 그 세 번째는 여러분 그동안 이 요한계시록에 대한 해석들이요, 잘 모르니까 서로 정말 그 해석들이 구름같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단어 하나를 놓고 해석을 할 때도요, 단어 하나를 해석하려고 막 10장을 할애하고 엄청난 많은 해석을 붙였습니다. 과잉 해석이라고 부르는데 우리가 이런 거를, 이게 오히려 본문을 더 어렵게 만드는 그런 작용을 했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이 계시라는 단어와 묵시라는 단어를 많은 분들이 오해하셔서 이 계시를 더 어렵게 우리가 생각을 했는데, 많은 분들이 요한 묵시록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묵시라고 하는 단어는요, 알 사람은 알게 또 모를 사람은 모르게 은근히 모를 것처럼 이렇게 만들어서 사람들을 모르게 하려는 그런 목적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 사람들만 알게 하려는 그런 목적이 있어요. 근데 계시라는 단어는요, 모든 것을 밝히 열어서 보여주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계시록은 그런 묵시록이 아니에요. 성경의 이름 자체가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에게 훤히 보여서 펼쳐서 보여주려고 한다라는 목적이 있는데, 그동안 우리가 워낙 모르다 보니까 이게 알 사람만 알게 해주려고 지으신 책이 아닌가 이렇게 오해를 했다는 거죠. 그게 또 이제 우리를 어렵게 했던 이유가 되고, 다섯 번째는 이게 이단들이 이걸로 장난을 진짜 많이 쳤어요. 이단이라고 하는 모든 이단들은요, 다 계시록 장난치다가 이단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사례들이 많으니까 함부로 손을 대면 큰일 난다라는 인식이 모두 안에 있었던 겁니다. 어른들뿐만 아니라 목사님들도요, 이 계시록을 함부로 손댔다가는 큰일 난다. 그러니까 여러분 아예 목사님들도 손을 안 대시는 분들도 많았고, 계시록을 여러분 몰라도 구원받는 것은 지장 없다. 아예 손을 그래서 안 대시는 분도 진짜 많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실은 맞는 말이기도 해요. 계시록을 몰라도 구원에는 지장이 없다. 맞는 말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 우리 성경이 뚜껑인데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이 담긴 말씀인데 모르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궁극적인 소망이 흔들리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이제 이단들의 장난질 때문에 더 어렵게 되었고, 또 역시나 이 계시의 이야기는 아직 우리가 겪어보지 않은 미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보지 않은 미지의 세계이기 때문에 역시 어렵습니다. 여러분 쉽다고 하면 거짓말이에요. 조금 어렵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미지의 미래의 사건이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 신학자들도요, 계시록만큼은 참 어려워했어요. 대표적으로 마틴 루터 이런 분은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이 책 안에 기록된 단어의 숫자만큼이나 수수께끼가 많은 책이다. 이렇게 노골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이거를 쉽게 말하면 무슨 말이에요? 한 글자도 모르겠다. 그런 말이잖아요. 여러분 역시나 학자들은요, 한 글자도 모르겠다 이런 말도 그렇게 솔직하게 말하면 안 됩니다. 이 책에 기록된 단어의 숫자만큼 수수께끼가 많은 책이다. 이렇게 해야지 여러분 학자의 언어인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한마디도 모르겠다. 솔직하게 말하신 거죠. 그리고 마틴 루터뿐만 아니라 최고의 지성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장 깔뱅, 존 칼빈 이분도요, 뭐죠? 기독교 강요라는 책을 쓰세요. 강해 설교를 하시는데 창세기 1장부터 진짜 한 장도 빼놓지 않고 모든 절을 다 설교를 했습니다. 다 해석을 하고 설교를 하시고 쭉쭉쭉쭉쭉쭉 진행해 오다가 이 요한계시록 3장까지 다 설교를 진짜 하셨어요, 실제로. 근데 그 뒤에 4장에 들어설 때는요, 붓을 꺾으셨다고 합니다. 붓을. 그리고 손을 떼시면서 솔직히 이 이후로는 모르겠다 라고 <laughs> 하셨대요. 여러분 이제 그 요한계시록 3장 이후로 19장밖에 안 되거든요. 성경을 창세기부터 여기까지 설명을 하신 분인데 얼마나 남은 것을 설명하고 싶은, 해석하고 싶은 욕구가 없으셨겠어요? 근데 그렇게 탁월한 지성도 어렵다고 붓을 꺾을 정도니까 여러분 이 계시록이 어렵긴 어려운 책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디 가서 계시록 강의한다, 설교한다 함부로 가서 안 들으시는 게 좋습니다. 추천을 드립니다. 이 목사님이 비교적 그래도 여러분 안전하고 좀 여러분이 받아들이기에 무리가 안 되는 그런 해석들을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걸 들으시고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읽으세요. 다른 거 괜히 막 심오한 거 없나, 더 막 이게 막 쇼킹한 거 없나 찾아다니시면은요 반드시 시험 드십니다, 여러분. 그런 거 따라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몇 가지 어려운 이유 때문에 그동안 참 어려웠는데 그런 걸 생각을 해볼 때 요한계시록 한 권만 여러분 바르게 알아가셔도 이렇게 시간을 들이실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서 약 8번 정도, 9번 정도 같이 볼 텐데 혹시 주위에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함께 좀 들으셔도 좋겠습니다. 추천을 해주시고 또 성경이 어떻게 보면은 진리의 달고 오묘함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계시를 통해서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을 좀 배워가시는, 알아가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을 기록했던 역사적인 시대적 배경을 말씀을 드릴 텐데 이 지도를 보면은요, 이게 다 누구 땅이었느냐? 로마 땅이었습니다. 로마. 로마가 그 당시에 이 요한계시록을 요한이 기록할 때는 여기를 다 로마가 지배하고 있었던 땅이었어요. 그래서 모든 세계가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로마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을 정도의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그럴 때에 이 AD 81년에서 96년까지 이 로마 황제였던 플라비우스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로마의 11대 황제거든요. 그때 요한이 계시록을 기록을 했어요. 근데 그때가 어느 때냐? 대부분의 사도들은 다 순교를 했고 사도 요한만 남아서 교회를 지키고 있던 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 이전에는요, AD 64년부터 68년까지 네로 황제가 대박해를 했었고 그때 사도 바울이나 이런 많은 사도들이 순교했던 것도 서신서 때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1차 박해가 지나가고 나서 이제 2차 박해가 90년부터 96년까지 시작이 되거든요. 근데 그 7년 동안의 대박해가 이어진 거예요. 그때 이제 요한계시록이 기록이 됐으니까 당시의 분위기를 좀 생각을 해볼까요? 그때 성도들이나 이 사역자, 교역자들은 정말 극도의 근심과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네로 황제 때 수많은 사도들이 다 순교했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섬기던 분들이 다 순교한 거 봤잖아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순교를 한다는 거는요, 그냥 목을 싹둑 잘라주는 게 아닙니다. 그야말로 혹독한 고문과 극악무도한 방식으로 사람들을 죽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2차 박해가 시작이 되니까 1차의 박해를 봐왔던 사람들의 입장으로 볼 때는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특히나 여러분 일반 성도님들도 두렵지만요, 교회에 목회를 하시는 목회자는 더 두렵습니다. 왜냐? 목회자가 된다는 거는 무조건 잡아서 죽이는 1순위입니다. 첫 번째 1순위. 가가지고 목만 달랑 자르는 게 아니라 장기 고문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로마에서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악독한 고문들이 로마에서 만들어진 경우가 많아요. 그야말로 고문 기술자들이 참 많았는데 그런 일들을 앞으로 겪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사람들이 두려움이 최고조에 이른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람이 두려움이 사람을 죽게 만드는 거예요. 겪어보진 않았으나 그 두려움 때문에 사람이 죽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도 십자가가 가까이 왔을 때 내 마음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예수님 엄살 부리시는 게 아니죠. 이런 그 말을 정말 못할 정도의 그런 두려움이 여러분 있는 겁니다. 이런 박해가 다가올 때. 근데 여러분, 이럴 때 성도님들 중에는요, 반응이 나뉘기 시작했는데, 믿음이 부족하신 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이제 믿을 수 없다. 아니, 이렇게까지 교회가 고난을 하는데, 네로 황제가 박해를 할 때도 예수님 오시지 않았는데, 사도들이 다 순교해도 오시지 않았는데 무슨 예수님 오신다는 거냐. 안 오신다. 이 박해 봐라. 또 우리가 2차 박해가 또 왔는데 예수님 안 오시는 거야 하는 분들이 계셨고, 또 어떤 분들은 아니야, 예수님 이제 곧 오셔. 재림이 이제 임박했어 라고 속단하시는 분들이 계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야, 곧 오실 거야. 걱정하지 마. 이제 금방 오셔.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21장이에요. 요한이 그런 글을 쓸 수밖에 없었어요. 무슨 글이냐면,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보고 내가 젊어서는 띠를 띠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지만 때가 되면 사람들이 너를 끌고 가는 시대가 온다. 너를 원치 않는 곳으로 끌고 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베드로가 하는 말이, 주여, 쟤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요한을 가리키면서 쟤는 어떻게 되는데요? 라고 물어본 겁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좀 언짢으신 거죠. 베드로야, 내가 요한은 내가 돌아올 때까지 머물게 할지라도 그게 너랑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라와라. 그 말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말이 와전돼가지고 사람들에게 봐봐, 요한은 예수님이 돌아오실 때까지 살아계신데, 이렇게 또 소문이 퍼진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이 그 말을 정정하기 위해서 그 밑에 적습니다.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은 내가 올 때까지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너랑은 상관이 없다, 이런 의도로 말씀하신 것이지 예수님이 오실 때 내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이 오신다라고 하는 말이 아니다. 그런 해명까지 여러분 쓰는 해프닝이 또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말하는 거죠. 봐라, 요한만 순교 안 하고 밧모섬에 유배가 됐는데, 밧모섬에 갇혀 있는데 곧 오시는 거야, 곧. 이럴 때 여러분, 누가 제일 여러분, 좀 다급하고 누가 제일 걱정을 하겠어요? 이런 분위기니까. 여러분, 성도님들 또 목사님들 다 걱정하고 다급하지만요, 염려가 되지만 더 입장이 곤란한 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입장이 더 곤란하시죠. 예수님 오시려면 한참 남았는데 안 믿는 것도 문제가 되고 금방 온다고 속단하는 것도 문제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천국에서 회의를 여셨습니다. 천사들을 향해서 야야야 얘들아, 지금 박해가 이제 겨우 2라운드다. 앞으로 250년 동안 10차례 10라운드의 박해가 펼쳐질 텐데 어떻게 하느냐. 성도들이 이렇게 두려워해서 천사들은 빨리 와가지고 대책 마련해라. 대책을 세워라. 그러니까 그날 천사들은 예, 퇴근 못하고 야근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맨날 우리 입장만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 입장을 생각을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더 염려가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시느냐, 빨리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느냐 물어보니까 천사들이 하는 말이, 어떤 천사가 좀 똑똑한 천사가, 예, 하나님, 제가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알고 평소에 나름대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 왜요? 그 장차 될 일에 대해서 계시를 내려서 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 받아보시면서 그래, 잘 준비했어. 그래, 수고했다 하면서 내일 아침에 다시 브리핑해서 다시 모인다 하고 딱 그날 퇴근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다시 받아가지고 보니까 나름 잘 만들었어요. 천사가 아주 컬러풀하게 동영상을 써가면서 그림 사진이며 잘 만들었습니다. 근데 그 잘 만든 게 우리에게 전해주는데 좀 어려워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 있으니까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인을 받아서 도장 찍어서 저 밑에 밧모섬에서 지금 홀로 유배 생활을 보내고 있는 요한에게 이 영상과 계시를 빨리 보내줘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계시를 전해라 라고 하면서 이 계시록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편지를 받아보고 있던, 편지를 쓰게 된 요한에게 계시를 보내서 모두에게 밝게 알게 할 목적으로, 그래서 두려움을 떨쳐내는 그 목적으로 이 계시록을 써가지고 보내줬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 밧모섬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지도가 정확하진 않지만 여기가 튀르키예 땅인데 여기가 에베소 교회예요. 에베소 교회에서 요한이 당시에 이 밧모섬에서 홀로 유배돼서 홀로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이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계시를 통해서 장차 될 일에 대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우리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날 때까지 같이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죠. 그리고 내일은 우리 또 토요일이니까 내일 이 시간까지 같이 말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보고 특새가 또 있죠, 다음 주에는. 그래서 목사님이 내일까지만 생방송을 하고요. 또 주일부터는 녹화 방송으로 좀 여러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 목사님은 여기까지만 오늘 읽도록 할게요. 평안한 밤 되시고 우리 내일 또 같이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안녕.